시각 T에서의 어느 회로의 한 지점을 지나는 전하량이 QT랍니다. QT는 전하량. 전류 IT는 전하량의 시각 T에서 순간 변화율, 미분계수란 뜻이에요. 순간 변화율, 미분계수 다 똑같은 말이지. 그러니까 IT가 뭔지 한번 적어볼까? IT라는 놈을 일단 적어보자. IT는 전류인데 전하량, 요 놈이 전하량이잖아. 그 놈의 순간 변화니까 이게 Q'T라는 뜻이지. 미분했는 거. 자, 그래서 얼마지? 미분하니까 3t제곱에 그 다음에 마이너스 12t, 그 다음에 마이너스 플러스 15가 되겠네. 요게 지금 IT입니다. 전류. 이 전류가 최소일 때, 요 놈이지. 요 놈이 최소일 때의 t 값을 먼저 구한 다음에 거기다 t를 요 집어넣으란 말이지. 전하량 물어봤으니까. 자, 요 놈은 3t제곱에 마이너스 4t가 될 것이고. 맞지? 완전 제곱 만들어야 되니까 플러스 4, 마이너스 4가 필요할 것이고, 플러스 15. 그래서 3t 마이너스 2의 완전 제곱이 될 것이고. 그렇죠? 마이너스 10이니까 더하기 3이 돼가지고 최소가 될 때에 t가 언제일 때야? T가 2일 때. T가 2일 때, 최소일 때란 말은 t가 2일 때, 2초가 될 때, 그때의 전하량, Q2가 얼마인지 물어본 거죠. 여기다 2는 얼마인데 이 말이고, 그럼 답은 8. 2는 뜨면 8 맞지? 8. 그 다음에 마이너스 4, 6, 24가 될 것이고, 2는 뜨면 30 더하기 3이 되겠네요. 요 계산해주면 답이 되겠습니다. 30에서 24 빼면 6이 되고, 6에서 9, 17이 됩니까? 답은 17. 요게 최종적인 답이 되겠네.